솔로몬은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다윗은 간음을 통해서 밧세바를 아내로 얻었지만 이 둘 사이에서 태어난 솔로몬이 하나님의 큰 사랑과 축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용서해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는 사랑이 충만하신 분입니다. 솔로몬은 어릴 때부터 왕이 된 후 초창기까지는 믿음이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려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습니다. 이런 믿음에서 나온 일천 번제를 드렸고 하나님이 소원을 말하라고 하시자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를 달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크게 기뻐하시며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뿐만이 아니라 부귀영화와 장수의 축복까지 내려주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려는 소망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순종하고 헌신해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지혜의 축복과 부귀영화의 축복을 받아서 부귀영화를 얻었지만 이 부귀영화를 얻은 후에 점점 악에 빠집니다. 특히 정욕과 재물욕에 빠집니다. 먼저 정욕에 빠진 모습 보십시오. 솔로몬은 수많은 처첩을 취합니다. 후궁이 칠백 명이고 첩이 삼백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처첩이 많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방 여인을 처첩으로 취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들이 우상숭배로 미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이방 여인을 처첩으로 취하고 그것 때문에 결국 우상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솔로몬이 처첩을 많이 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방 여인 처첩을 많이 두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이방 여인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그리고 솔로몬이 재물욕에 빠진 모습을 보십시오. 솔로몬은 이방과 무역해서 재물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역시 재물을 얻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이방과 무역하며 재물을 얻은 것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은 왕이 되는 사람이 말을 사려고 애굽에 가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러나 솔로몬은 애굽에서 말을 사와서 무역했습니다. 재물을 많이 얻기 위해서 재물욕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겁니다. 열왕기상 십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에서 들여왔으니 왕의 상인들이 값주고 산 것이며. 그리고 솔로몬은 무역의 이권을 얻기 위해서 이방 공주들과 결혼했습니다. 정략적인 결혼을 한 거죠. 그 대표적인 예가 애굽 공주와 결혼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자, 이 오 절에서 아스다롯과 밀곰을 따랐다고 하는 사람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히브리어 원어 성경에는 솔로몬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방 여인에 대한 정욕과 또 무역에 대한 욕심 때문에 이방 여인과 자꾸 결혼함으로써 결국 우상숭배에 빠지게 됐던 겁니다. 솔로몬은 정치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정욕과 재물욕으로 이방 여인을 취하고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죠. 우상을 숭배하면 당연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또 우상숭배의 원리는, 우상숭배의 원리는 제사로 우상에게 잘 보여서 세상적인 축복만 받으려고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상숭배를 하게 되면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며 우상의 축복을 받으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는 멀어지게 되고 또 축복을 받으려는 방법이 우상에게 제물만 드려서 축복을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은 당연히 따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를 하면은 악행을 하게 되고 이 악행 중에 결국 솔로몬은 백성을 학대하고 백성을 착취하게 됐던 겁니다. 솔로몬은 종교적으로는 우상숭배에 빠지고 정치적으로는 백성을 학대하는 아주 악한 왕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솔로몬이 원래 사모했던 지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한 올바른 지혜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솔로몬에게는 세속적인 욕심을 채우려는 지혜만 남게 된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의 축복에서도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자기 생전에도 나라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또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난 외에 르손이 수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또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이제 솔로몬이 죽은 후에 결국 나라가 분열되게 됩니다. 이 부분 우리가 다음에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열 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열 지파를 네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자, 그럼 솔로몬은 왜 이렇게 악하고 비천한 왕이 되었을까요? 그 이유를 살펴보면 원래 솔로몬은 올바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큰 축복과 권세를 받은 후에 솔로몬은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큰 축복을 받은 후에 교만해졌습니다. 굉장히 쉽게 나타나는 모습이죠. 큰 축복을 받으니까 사람이 쉽게 교만해집니다. 솔로몬도 교만해졌습니다. 교만해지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타락하게 되는 겁니다. 또 큰 권세를 가지게 되니까 자기는 처첩을 얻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게 되고 특히 자기 마음대로 자기 정욕대로 이방 여인의 처첩을 얻게 되는 겁니다. 또 부귀영화가 커지니까 오히려 더 큰 부귀영화에 대한 욕심을 부리게 되고 그 재물욕 때문에 이방과 정략 결혼을 하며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하나님의 뜻을 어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교만한 마음 때문에 백성을 무시하게 되고 그래서 자기 욕심을 위해서 백성을 학대하고 억압하고 착취하게 된 겁니다. 우리도 축복의 위험을 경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참된 축복도 이게 뭐 악한 방법으로 생긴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으로부터 올바른 믿음에서 정말 정상적으로 잘 받은 올바른 축복, 참된 축복이라 하더라도 그 축복 자체는 언제든지 우상이 될 위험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하여 응답을 받고 축복을 받으면 그 축복을 받은 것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생업의 축복을 받으면 이제는 그 생업에 몰두하느라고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게 되기도 합니다. 가정을 이루는 축복을 받으면 그 가정을 가장 우선시하며 하나님 섬기는 일에 소홀해지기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축복을 사랑하면 축복을 받은 후에 축복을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그 축복만 사랑하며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고 악에 빠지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도 우리를 떠나십니다. 그러면 진짜 하나님의 축복이 끊어져 버립니다. 물질적 축복도 그렇지만 더 무서운 것은 영적인 축복까지 끊어져 버리고 파멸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축복을 사모해야 됩니다. 그리고 축복을 받으면 절대로 교만해지지 말고, 그리고 축복을 섬기는 축복 우상숭배에 빠지지 말고 더욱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잘 섬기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올바른 신앙생활과 지혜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며 더욱 하나님의 귀한 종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